낚시 후 릴 세척하는 올바른 방법. 먼저 드랙을 완전 꽉 잠궈줍니다. 릴 세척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젖은 수건에다가 릴 겉면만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물티슈를 사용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드랙을 이렇게 열어주셔서 그늘에다가 말려주시면 됩니다. 완전 꽉 잠근 다음에, 오늘 내가 바닷물을 많이 맞았다 하시는 분들은 찬물에다가 요 입구에 한번 끝! 요 입구에 한번 끝! 끝입니다. 그 다음에 털어서 이렇게 털어서 물기를 털어줍니다. 다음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줍니다. 릴 세척을 할 때 보통은 이제 이렇게 구석구석에 물을 넣으면서 씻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요런 사이사이에 보면은 이렇게 틈새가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물이 들어가서 고이게 되면은 오히려 릴을 부식하는데 조금 더 가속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구석에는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바닷물이 많이 닿았다 싶을 때는 그냥 가볍게 요 입구 쪽과 전체적인 외형만 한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차가운 물로 세척을 하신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드랙을 풀어줍니다. 드랙을 최대한 열어서 한 번 더 닦아주고, 릴을 이 상태 그대로 세워서 말려줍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눕히게 되면은 이런데 이제 물이 고여 있는 게 잘 빠져나오지 않기 때문에 세워서 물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제 말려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천항에 광어 다운 샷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광어 다운 샷을 엄청 자신이 없는데 날씨까지 안 좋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지금 땀땀 나오고 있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짜잔! 고생 끝에 얻은 애럭. 자, 오늘 오천항 광따는 이제 시간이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카메라를 끄고 이제 남은 시간 즐겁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국에 광어 얼굴은 끝날 때까지 못 볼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이런 경험을 통해서 오늘 또 과정을 겪었고 다음번에는 이 과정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바람 때문에 숨을 못 쉬겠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